안녕하세요. 의사 정종호입니다.
원장님, 오늘은 진짜 의사만 아는 꿀팁을 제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솔직히 의사 입장에서 아, 이 시술은 진짜 가성비가 좋아서 우리 병원 좀 망하게 하는 거 아닌가? 진짜 말하기 좀 그런 시술 있지 않으세요?
피디님이 시작부터 세게 나오시는데요. 그런 시술들이 물론 있기야 하죠. 의사들 입장에서 마진이 적게 남아서 아쉽긴 하지만 시술 받는 분들 입장에서 정말 가격 대비 효과가 확실한 그런 착한 시술들이 있거든요. 오늘 바로 그 이야기 저희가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성비 시술이란 게 정확히 뭔지 이걸 먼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피부과에서 가성비를 찾으려면 단순히 일 회 시술 가격만 봐서는 안 되거든요. 저는 딱 세 가지를 종합적으로 봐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바로 효과, 지속기간, 그리고 안정성입니다. 첫 번째로 효과를 볼 때는요, 투자 대비 얼마나 효과가 확실한가를 좀 봐야 돼요. 예를 들어 내가 십만 원을 쓰고 효과가 좀 미비한데 십오만 원을 쓰고 효과가 확실하게 느껴지고 내 고민 부위가 눈에 띄게 개선됐다면 당연히 후자가 가성비가 좋은 거죠. 둘째로 지속기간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 회 시술 비용이 오십만 원인데 효과가 이 년 가까이 간다고 가정해 볼게요. 반면 삼 개월마다 십만 원씩 드는 시술도 있어요. 그러면 장기적으로 일 회 오십만 원 시술이 훨씬 경제적인 선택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술은 저희가 일 년에 얼마나 드는가 이런 연간 총비용 개념으로 접근을 좀 해봐야 돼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바로 안정성입니다. 시술 후 부작용이나 회복기간까지 고려해야 진짜 가성비를 따질 수 있어요. 시술이 아무리 저렴해도 만약 멍이나 붓기가 심해서 일주일 내내 내 일상생활이 어렵다면 그 시간 동안의 기회비용까지 사실은 시술 비용에 포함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회복기간이 거의 없고 안전한 시술일수록 숨겨진 비용이 없는 진짜 가성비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보통은 시술을 보면 아, 이거 얼마야 이런 걸 따지는데 단순히 가격표만 보면 절대 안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세 가지 관점에서 제가 정말 자신 있게 추천하는 가성비 시술 top 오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제가 뽑은 가성비 시술 오 위는 바로 인모드입니다. 인모드는요, 원래 처음에 나왔을 때는 굉장히 비싼 리프팅 시술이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가성비란 단어가 붙을 수 없는 시술이었는데 이 인모드라는 좋은 장비가 지난 몇 년 동안 국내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보급이 되었습니다. 거의 모든 피부과가 다 인모드 장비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격 경쟁이 점점 점점 이루어지면서 가격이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병원 입장에서는 마진이 적게 남더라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훨씬 합리적인 비용으로 시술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런데 그렇다고 제가 합리적인 가격 이 한 가지만 가지고 추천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인모드는 이중턱이나 심부볼, 또 피부 탄력 때문에 고민인 분들께 아주 효과적인 시술이에요. 먼저 인모드에 대해 간략히 소개를 해드릴 건데 두 가지 모드가 좀 있어요. 첫 번째는 미니 에프엑스라는 모드입니다. 이 미니 에프엑스라는 모드는 고주파 에너지를 통해서 지방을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모드예요. 그래서 이중턱이나 심부볼처럼 불필요한 지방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또 진피층에 강력한 열을 전달하는 포마 모드도 있는데요. 이 포마 모드 같은 경우는 콜라겐 생성을 유도해서 피부를 좀 쫀쫀하게 tightening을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부작용도 굉장히 적은 편이고요. 즉 지방을 줄여주고 탄력은 올려주니 이십 대부터 오십 대 이상까지 모두에게 효과적인 시술인 거죠. 다음으로 가성비 시술 사 위는 바로 쥬베룩 볼륨 혹은 스컬트라입니다. 이 두 가지 시술은 피부 내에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는 콜라겐 부스터 시술인데요. 쉽게 말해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해서 피부 탄력이 좋아지고 볼륨감 형성까지 목표로 할 수 있는 그런 시술입니다. 보통 저희가 볼륨 시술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필러인데, 필러 같은 경우는 외부 물질로 우리 피부에 꺼진 부분에 볼륨을 좀 채우는 거잖아요. 하지만 콜라겐 부스터 같은 경우는 우리 피부에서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섬유화 세포를 자극을 한 다음에 그 콜라겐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도록 간접적으로 유도해 나가는 이런 시술입니다.
그러면 콜라겐 부스터는 내 피부가 스스로 탄력이 생기게 만드는 거네요?
맞습니다. 근데 피디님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뭔가 외부에서 주입을 해서 볼륨이 좀 생기는 것과 내 피부에 살이 차오르듯이 자연스럽게 볼륨이 생기는 것 중에 뭐가 더 자연스러울까요? 당연히 내 피부에 살이 차오르는 게 더 자연스럽겠죠? 물론 필러도 정확한 위치에 정확한 양만큼 주입을 하게 되면 자연스러운 시술이지만 콜라겐 부스터가 아무래도 조금은 더 자연스럽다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내 피부의 재생 능력을 활성화시키는 시술이니까 피부 건강 측면에서도 이득이고요. 그리고 또 효과 지속 기간도 굉장히 길어요. 콜라겐 부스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 한 번 받을 때 한 달 간격으로 세 번 정도를 받게 되는데, 쥬베룩 같은 경우에는 토탈 일 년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까지도 지속이 되고 스컬트라도 이 년 정도까지 지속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비용이 좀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삼 개월이나 육 개월, 일 년마다 계속 맞아야 되는 다른 시술과 비교를 하게 되면 장기적인 비용은 오히려 훨씬 낮은 거죠. 또 콜라겐 부스터 역시 부작용 위험이 굉장히 낮은 시술입니다. 간혹 이제 스컬트라 같은 경우에는 결절이라는 이 부작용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요. 결절 같은 경우에는 골고루 생성되어야 할 콜라겐이 한 부분에 조금 뭉쳐서 혹처럼 돌출이 되어 있는 현상을 이야기를 해요. 이런 결절 같은 경우에는 수화가 충분히 되지 않았거나 아니면은 시술 후에 마사지가 제대로 되지 않았을 경우에 드물게 생기는 부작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와 충분한 상담 후에 적절한 용량을 적절한 부위에 시술을 하게 된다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무리 확률이 낮은 부작용이라도 안전한 게 최고니까요. 꼭 경험 많은 시술자를 찾아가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삼 위는 바로 리쥬란입니다. 효과는 너무 좋은데 너무 아프기로 악명이 높은 시술이죠. 리쥬란 같은 경우에는 피부 재생, 탄력 개선, 보습, 주름 완화, 다양한 분야의 효과가 뛰어난데요. 리쥬란의 핵심 성분인 연어 디엔에이에서 추출한 폴리뉴클레오타이드, 즉 피엔이라는 물질이 중심이 되는데, 이 피엔을 피부에 넣게 되면 얇고 민감한 피부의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피부결 자체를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피부의 근본적인 건강을 되찾는데 도움이 되는 시술인 거죠.
아, 원장님 저도 리쥬란 받아봤는데 효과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대체 리쥬란은 왜 그렇게 아픈 걸까요?
이 피엔이라는 폴리뉴클레오타이드라는 성분이 점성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분자, 고점성도를 가진 물질이 우리 피부 진피층으로 비집고 들어갈 때 매끄럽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주변 조직을 좀 밀어내면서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 과정에서 아무래도 다른 주사보다 통증이 조금 유발되게 됩니다. 그래도 요즘 아무래도 너무 아프다는 후기가 많다 보니까 요즘은 예전보다는 통증이 조금은 덜한 편이긴 합니다. 또한 마취 성분이 같이 섞여 있는 리쥬란 에이치비 같은 제품도 나오고, 손주사보다 훨씬 빠르고 균일하게 주입하는 자동 인젝터 장비 사용도 보편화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통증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 위는 슈링크입니다. 저희가 보통 초음파 리프팅 시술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울세라잖아요. 울세라가 아무래도 원조답게 여전히 가장 효과가 강력하기는 한데 제일 곤란한 게 가격적인 부분이죠. 최근에는 이제 울세라피 프라임이라고 기존의 울세라를 업그레이드한 신형 장비가 새로 출시가 되었어요. 이 신형 장비 때문에 울세라 시술 가격이 아무래도 조금 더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울세라의 원리를 그대로 카피해서 국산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 바로 슈링크예요. 카피 제품들 중에서 효과도 최고이고 가격도 울세라보다는 훨씬 저렴해서 가성비 측면에서 아주 좋습니다. 울세라는 큰맘 먹고 받는 분들도 슈링크는 한두 달에 한 번씩 좀 주기적으로 자주 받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마지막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스킨보톡스입니다.
스킨보톡스는 우리가 주름 없애고 싶을 때 맞는 보톡스랑은 좀 다른 거죠, 원장님?
맞아요. 완전히 다른 시술입니다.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주름 보톡스는 이 깊은 근육에 직접 주사를 해서 근육의 움직임을 줄여주면서 굵은 주름을 펴주는 원리예요. 반면 스킨보톡스는 아주 묽게 희석한 보톡스를 근육이 아니라 이 피부 얕은 층, 진피층에 아주 촘촘하게 주사해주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일반 보톡스처럼 근육에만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진피층의 여러 곳에 효과를 좀 보일 수 있어요. 일단 피부에 붙어있는 얕은 근육 섬유를 살짝 이완시켜주면서 잔주름이 좀 펴주는 효과가 있고요. 또한 피지선에도 작용해서 피지 분비를 줄여주면서 모공을 조여주게 됩니다. 특히 비흉터성 모공 축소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또한 혈관 확장을 좀 억제하면서 홍조까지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스킨보톡스 시술로 잔주름, 모공, 홍조, 피부결, 광채까지 요즘 사람들이 고민하는 대부분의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주는 거죠. 가장 적은 비용으로 가장 드라마틱하고 다각적인 효과를 내는 효율성 끝판왕 시술입니다. 스킨보톡스를 이제 제일 추천드리는 부분은 즉각적인 효과예요. 보통 시술을 하고 나서 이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육 개월이 걸리고 일 년이 걸리고 좀 오래 걸리다 보면 내가 이게 효과가 있는 건가, 다른 것 때문에 효과가 있는 건 아닌가, 이런 고민이 많이 드는데, 스킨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주사를 하고 나서 거의 즉각적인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사진 촬영이 있기 전에, 중요한 행사가 있기 전에 주사 멍만 좀 피해서 조금만 일찍 와서 시술 받으시면 만족감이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그 스킨보톡스를 맞으면 무조건 멍이 드나요, 원장님?
무조건 멍이 들지는 않아요. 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사 바늘이 혈관을 건드리게 될 때 생길 수 있는데요. 그런 멍을 줄이기 위한 노력으로는 결국은 이 바늘의 직경이 얇으면 얇을수록 멍이 적게 생길 수밖에 없고, 또 바늘이 길지 않고 짧은 바늘을 사용할수록 멍이 적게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영 퍼센트에 가깝게 멍이 적게 들도록 여러 가지 노력들은 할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는 이제 한국의 미용의학 기술이 발달하면서 멍을 피하기 위해서 바늘이 아주 얇고 짧은 나노니들이 개발이 되어 있어요. 그 바늘을 사용하게 되면 과거보다 멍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멍이 들더라도 대부분 일주일 안에 회복이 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피부과 의사 입장에서 본 진짜 가성비 시술 탑 파이브를 정리해봤습니다. 인모드, 콜라겐 부스터, 리쥬란, 슈링크, 그리고 스킨보톡스까지 전부 가격 대비 효과나 시술 유지기간, 그리고 노화 예방 측면에서까지 모두 가성비가 뛰어난 시술이에요. 다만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요, 세상에 누구에게나 완벽한 만능 시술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시술들도 개개인의 피부 상태나 고민, 장기적인 목표에 따라서 최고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꼭 어떤 시술이든 가격보다는 경험 많은 의료진이 훨씬 중요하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만의 시술 꿀팁이 있으시거나 또는 해결하기 어려운 피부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